최승재 의원입니다. 위원장님, 아까 증인 참고인 질의 때 들으셨죠?
예. 예.
그 유료 기업 그 아이디어 기술 탈취 관련된 부분 심각한 문제인데요.
네, 알고 있습니다. 예.
자율규제 관련된 방침도 알고 있겠는데 이것은 임시중지명령 이렇게 고강도 규제 방안이 좀 마련돼야 될 기대되는 상황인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제가 마지막에 잘 못 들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임시중지명령 같은 경우 그런 불공정하고 아이디어 탈취나 기술 탈취 같은 문제가 발생된다면
예. 예. 기술 탈취하고 임시중지 명령은 뭐 직접적인 관련이 없고요.
독과점 때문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폐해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뭐 조치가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근데 <laughs> 예, 뭐 저희 기술 유용 문제는 저희가 철저히 그 법 집행을 하겠습니다. 근데 뭐 임시중지 명령하고는 조금 예, 서로 요건이 다른 것이어서요.
그 정도의 전 고강도의 정책이 좀 필요하다고 보고요.
예.
네이버나 그 카카오 같은 기업들이 기술 기업입니까? 생활 기업이라고 생각하세요? 물론 이제 여러 가지 두 가지 복합적인 요소가 있겠죠.
뭐, 예, 그런 요소가 다 있을 것 같습니다.
뭐 그런데도 불구하고 플랫폼이 꼭 우리나라에서만 이렇게 아까도 그렇지만 알고리즘 관련된 부분 같은 경우도 사실은 조작의 의심성이 상당히 있는 사례도 많고 그것 때문에 특히 언론사 같은 경우도 사실 불공정 계약이 막 만연해 갖고 임의대로 사실은 어쩔 수 없이 그 플랫폼의 가두리 안에 들어갈 수밖에 없어서 할 수밖에 없는 언론 환경인데 그런데 그렇게 불공정하고 임의대로 마음대로 삭제시키고 빠져나가게 하고 이런 일들이 계속 버젓이 벌어지고 있다는 게 물론 이 플랫폼을 발전시키고 또 중흥시켜야 되는 부분에서는 이해를 합니다만 이게 점점 생활이나 이렇게 해서 국민들한테 미치는 영향이 상당히 안 좋고 뭐 여러 가지 산업 발전에도 상당히 저해 요소 될 수 있는 요소가 있다면은 이건 균형 있게 좀 맞춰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정말 기술적인 기업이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기술 발전을 추구하는 것에 대해서 양해를 구한다 치더라도 뭐 보시면 알겠지 않습니까? 국감 때 보면은 뭐 도대체 언론인들, 뭐 국회 출신들, 뭐 청와대 출신들 그런 사람들이 거기에 다 포진돼서 수많은 사람들이 대관 내서 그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그럴 이유가 없는 거잖아요. 지금 뭐 카카오라든지 네이버에 관련된 쇼핑, 그다음에 그 안에서 벌어지는 여러 가지 상태 보면 균형 있지 않죠. 어떤 일이 벌어진지도 모를 정도로. 근데 이게 독과점이라고 하기에 여러 가지 요소가 있는데 감시 기능과 이런 부분들을 정말 사실 플랫폼을 대책을 만드는 것은 우리 국회 정무위원회만큼 이상이 계속 지속적으로 노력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국민들한테 미치는 영향이 상당히 크고요.
또 다른 것은 기술 발전이나 또 다른 신규 우리 새로운 마치 네이버와 카카오가 발전했던 그 도약 그런 부분들을 저해하는 요소가 되고, 어떻게 보면 우리가 그들 안에서 사실은 그 뭐 신적인 존재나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일어나 우리가 상당히 안에서 종속되는 듯한 느낌이 드는 거는 개인정보라든지 그런 건 더 많은 피해가 있다고 싶고요. 그래서 저는 이 공정위에서 플랫폼 문제에 대해서는 좀 제대로 사실 고강도의 정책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지금까지 해왔던 방식으로 단순하게 지금 공정거래 방식으로는 좀 어려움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아까 그 눈물의 그런 참고인 진술이 하나의 예라고 생각을 하시고 정말 위원장님의 좀 각오와 그다음에 대책과 <laughs> 결과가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저 디지털 경제에서 플랫폼의 뭐 혁신과 성장은 뭐 저희가 높게 평가하면서도 그걸 이제 반칙을 통한 성장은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독과점이나 불공정거래 행위 관련해서는 저희가 엄정하게 법 집행을 하고 있고요. 또 관련 뭐 법령이라든가 뭐 고시라든가 그것을 계속 보완하는 노력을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뭐 조금 더 빨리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예, 노력하겠습니다.
그것도가 규제를 하자는 건 아니지만 징벌적 그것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엄격한 법 집행이 그들의 잘못된 행위를 독과점 피해를 못 쫓아간다면은 사실 상당히 사회가 하락한 요소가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한번 고려해볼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뭐 해외 경쟁 당국에서도 저희하고 똑같이 그 문제에 관해서는 뭐 고민을 같이 같은 방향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국마다 뭐 주어져 있는 시장 상황이 조금씩 달라서 그 법제라든가 뭐 약간의 차이는 있습니다만 큰 방향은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그 플랫폼의 쏠림 현상이라든가 독과점 문제에 대해서는 전향적으로 대처해야 된다는 점에 대해서는 뭐 공감대가 이루어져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공정위도 뭐 마찬가지의 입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